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4월달 원래는 현장에 와가지고 교실에 와서 아주 여러분과 함께 활기차게 시끌벅적하게 재밌게 수업을 진행할 터인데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여러분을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수업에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저 혼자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너무 뻘쭘하고 창피하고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익숙해지겠지만 익숙해지기 전까지 이렇게 좀 이렇게 어색한 분위기로 수업을 진행할 터인데 여러분도 잘 이해해 주시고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첫 시간이에요. 첫 시간이어가지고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는 오리엔테이션 안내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평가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대로 현장 수업에 왔을 때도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준비해 주시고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첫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선생님의 수업은 45분 수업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한 30분 정도, 뭐 짧으면 20분 정도 수업을 해요. 수업을 하고 나서 여러분이 그것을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오늘 공부한 건 오늘 정리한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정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선생님 20, 30분 강의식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오늘 수업한 내용을 뼈대를 쫙 이렇게 정리해줘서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끔 그렇게 얘기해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거 가지고 이제 스스로 정리해야 되는데 먼저 정리할 거 뭐냐면 교과서로 정리할 거예요. 교과서로 이제 오늘 배운 부분의 중요한 부분을 밑줄 쳐가면서 이제 정리할 건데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 교과서를 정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작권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에 걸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 교과서 정리는 이제 현장 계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제가 교과서로 정리하면서 온라인 수업과 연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노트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노트 정리. 수업이 20, 30분 딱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게임하거나 아니면 뭐 TV 보거나 누워 자빠 자거나 이러지 마시고 오늘 공부한 거 다시 한번 노트로 정리하면서 되새기면서 복습하면서 그러면 여러분이 수업 효과는 엄청나게 클 겁니다. 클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노트 정리할 때 마인드맵을 이용할 거예요. 마인드맵. 이 마인드맵의 효과는 아주 커요. 선생님도 고3 때 이 마인드맵을 통해서 공부해가지고 대학을 갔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잘 익숙해지면 아주 여러분에게 훌륭한 자기주도 학습의 무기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연습 삼아 이 마인드맵을 정리하는 시간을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발표 및 퀴즈를 할 건데 이 부분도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현장 개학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진행할 것이고 여러분이 꼭 명심할 건 뭐냐면 오늘 딱 수업한 내용을 노트에다가 정리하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자기주도 학습, 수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인드맵, 노트 정리한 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가지고 나중에 수행평가로 이제 반영할 건데, 수행평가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노트 정리, 마인드맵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릴 건데요. 선생님이 수업을 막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진행하다 수업이 다 끝났어요. 끝나고 나면 이 스크린에 오늘 공부한 내용을 요점 정리해 줄 거예요. 어? 정리해주면 여러분 그대로 노트에다 받아 적어요. 적습니다. 받아 적어요. 그 받아 적은 요점 정리를 여러분이 스스로 마인드맵으로 재구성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자기주도학습의 핵심 포인트예요. 그러면 어떻게 마인드맵을 정리할 거냐? 여러분 마인드맵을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에 위해서 잠깐만 설명하자면, 여러분 이제 글로 된 것들을 기억하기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미지화하는 거예요. 이미지화. 우리의 사람의 두뇌는 기억을 할 때 글자를 기억하지 않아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버스를 떠올려보세요. 버스. 버스란 글자가 떠오릅니까? 버스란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여러분 이미지가 떠오를 거예요. 100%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여러분. 엄마, 아빠, 부모님을 생각해보세요. 뭐가 떠오릅니까? 엄마라는 글자가 떠올라요? 아빠라는 글자가 떠오릅니까? 아니죠. 엄마, 아빠에 대한 이미지가 떠오를 거예요. 얼굴이 떠오르든가, 아니면 뭐 음식을 차려주는 모습을 떠오르든가, 아니면 뭐 TV를 보고 있는 모습을 떠오르든가, 하여간 이미지가 떠오를 거란 말이죠. 그렇게 이 글을 이미지로 만드는 과정을 바로 이제 마인드맵이라고 해요. 그래서 모든 글을 마인드맵, 그림 이미지로 만들기에는 우리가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단순화시키자는 거죠. 어떻게? 주제별로 분류를 정해서 이미지로 만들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요점 정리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이 이해한 방법대로 주제를 만들어서 그 주제에 따라서 분류를 해 나가는 방법이 바로 마인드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가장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많아요. 먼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끔 분류할 수도 있죠. 먼저 여기다가 주제를 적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주제를 또 적고, 됐죠? 여기에 대한 내용을 이런 식으로 정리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정리해도 마인드맵은 완성됐죠. 이런 식으로 정리했을 때 그냥 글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기억이 남고 정리가 잘 된다는 거죠. 그 훈련을 하자는 거예요. 매 시간마다. 그래서 여러분 수업 다 끝나고서 포기하지 마시고 그까지 딱 해야지만 선생님의 수업은 딱 끝나요. 여러분 이거가 저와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느냐? 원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큰 주제를 적고 여기다가 또 소주제를 적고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있었던 일들, 생각나는 것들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해도 마인드맵은 완성됩니다. 이런 방법도 있고요. 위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도 있죠. 나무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무 모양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나무 모양이 돼갖고 이 뿌리를 주제라고 보면 되죠. 큰 주제. 큰 주제를 적고 그 다음에 가지를 소주제라고 적고 여기 가지 이렇게 뻗어가면 소주제라고 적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마인드맵을 구성해서 역사 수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선배들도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선배들이 어떻게 마인드맵을 구성했는지. 이런 방법으로 이제 구성합니다. 이 부분은 선생님이 여러분의 스크린에 띄워줄 거예요. 수업 다 끝나고 나서. 그래서 스스로 정리하면 됩니다. 딱 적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마인드맵을 재구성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공부한 내용을 여러 번 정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복습이 되면서 오래 기억이 남을 거예요. 그런 자주지도학습을 해 나가자는 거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정리한 것도 있고요. 이렇게 정리한 것도 있고, 이렇게 정리한 것도 많이 잘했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보여줄 거고, 이 보여준 걸 가지고 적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마인드맵으로 재구성한 거죠. 이런 식으로 정리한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정리한 것도 있죠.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지만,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마인드맵을 재구성하다 보면 여러분 효과가 대단히 클 겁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지치기 하듯이 정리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재구성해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때 이렇게 큰 주제, 대단원을 이렇게 스스로 정리해 봤어요. 대단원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이 스스로 공부하면 좋겠지만 이 부분은 뭐 강요한 부분은 아니고, 하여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정리할 이 내용을, 스크린 띄우는 내용을 스스로 한번 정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훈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보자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해 나갔습니다. 이게 바로 마인드맵이에요. 여러분 이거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수업 핵심 포인트는 자율주도학습이고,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유념해가지고 수업에 참여해 주시고요. 그러면 평가는 어떻게 할 거냐? 아까 평가 부분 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도 정리할 수 있고요. 나중에 이제 현장 학습 와서 이제 같이 수업을 할 건데 그때도 다시 한번 안내하겠지만 이 부분을 유념해서 공부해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필평가는 2차 한 번만 볼 거예요. 2차 한 번만 볼 거고요. 1차 때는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못 볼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2차 한 번만 볼 거고, 나머지는 이제 수행평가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가 들어가는데 이 포트폴리오 가장 중요한 건 노트 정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매일 수업 시간 매 시간마다 해야 하는, 여러분 수업 끝나고 나서 정리하고 수업 끝나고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 나가는, 이런 식으로 하나 이제 노트를 이제 만든 것들을 하나로 이제 딱 갖고 와서 저한테 평가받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정리도 할 건데 이것은 현장 학습 와서 같이 와서 다시 한번 제가 교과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논술평가 있고요. 논술평가 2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개학하고 나면 자세하게 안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태도, 수업 태도와 관련해서 하는데 이 부분 정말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많이 이제 이 부분이 취약해요. 어떻게 평가할지 고민되는 부분이 있는데 개학하고 나서 이제 노트와 교과서 여러분 한 것들, 그 다음에 여러분 발표, 퀴즈, 쪽지 시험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 수업 태도에 대한 모습을 평가를 할 건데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클래스룸에 들어올 건데 거기에 보면 이제 수업한 내용에 대해서 한 세 문제 정도의 퀴즈를 낼 거예요. 낼 겁니다. 그 퀴즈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 부분은 이제 여러분 출석 체크를 안 했냐, 했냐 정도만 평가할 거고, 수업 태도와 관련된 평가는 좀 더 고민해봐서 여러분 현장에 와서 한번 실시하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여러분이 해야 할 온라인 수업부터 진행해야 할 수행평가는 이 노트 정리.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노트 정리의 핵심은 마인드맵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대단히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들은 여러분 이제 클래스룸 들어와서 여러 가지 이제 공지사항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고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할 건데 여러분 미리 교과서 한번 읽어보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의 모든 내용들을 다 할 수는 없어요. 너무 범위가 많고 지식도 너무나 풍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뽑아서, 선생님들이 뽑아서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을 뽑아서 여러분과 수업을 진행할 건데, 다음 시간에 진행할 것은 고조선입니다. 고조선. 고조선부터 이제 국사를 진행할 거고요. 국사가 끝나면 세계사 이런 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 잘 지내시고요. 코로나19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